쏘스넷로또입니다. 구백 회차 복기 한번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. 에, 추첨 결과 어, 당첨 번호는 칠 번, 십삼 번, 십육 번, 십팔 번, 삼십오 번, 삼십팔 번, 그리고 보너스가 어, 십사 번이 나왔습니다. 십 번대가 야, 네 개가 나왔네요. 이십 번대는 없었고 사십 번대가 없었습니다. 자, 자, 지금 보면은 야, 특별한 어, 그 복귀가 안 나옵니다. 보면은 제가 전체적으로 잡은 거는 잘 잡았는 것 같아요. 단번대 십 번대를 좀 강하게 보고 이십 번대하고 사십 번대를 제가 약하게 봤는데, 아, 그건 잘 봤습니다. 없습니다. 이십 번대, 사십 번대가 없고, 음, 십 번대가 좀 많이 나는데, 아, 조금, 어, 십 번대에서 하나밖에 여기 없다는 게 조금 그러네요. 지금 칠 번, 십팔 번, 삼십팔 번 해서 세 개가 있고, 야, 여기도 지금 뭐 삼십팔 번만 잡았네요. 전체적으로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도 그 지금 상위 당첨되신 분이 카톡이 안 오고요. 전체적으로 일 등 당첨된 숫자도 오 명인가 육 명인가 그렇더라고요. 자동이 다섯 분, 어, 수동이 한 분 했는데 이번엔 조금 전체적으로 어려웠다, 그렇게 보겠습니다. 십 번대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런가요? 지금 이십 번대, 사십 번대가 없었습니다. 야, 지금 보면 특별히 이을 수도 없었고요. 어, 이, 아, 이 지금 삼십 번대, 이십 번대는 여기서 이제, 음, 고만 갈 때가 됐죠. 이것은 이십 번대 에너지는 직전까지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. 이게 계속 가는 번호가 아니거든요. 근데 이제 삼십 번대는 한 번 가면 계속 간다, 그렇게 제가 말씀드렸고, 이 삼십구 번, 사, 이, 이거는 제가 정확하게 맞춘 것 같아요. 제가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는 항상 붙어 다니고, 이제 삼십구 번하고 삼십팔 번하고는 서로 한 번씩 이렇게 번갈아서 나온다. 그 정확하게 그거는 제가 맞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삼십팔 번을 여기 넣었는데, 음, 삼십 번대에서 삼십삼 번이 안 나왔는 게 조금 아쉽네요. 어, 이십 번대, 사십 번대는 약하게 받고, 이십 번대는 없어야 맞는 거예요, 이번에. 에, 그런 그 어떤 전체적인 큰 틀에선 잘 맞췄다. 잘 맞췄는데, 야, 역시 십 번대에서 이, 요까지 네 개가 나왔는데, 그래서 십팔 번밖에 없다는 게 그게 조금 아쉽네요. 야, 이번엔 전체적으로 조금 흐름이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이을 수도 또 없었네요. 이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, 야, 한 번 있고 한 번 없고 또 한 번 없고 이렇게 되네요.
이을 수도 없었고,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저도 조금 그 패턴을, 큰 패턴은 잘 잡았는데 세세 분석 번호에서는 어, 삼십 번대 삼십팔 번만 정확하게 맞췄고 나머지는 조금 빗나간 것 같습니다. 야, 그러나 이 삼십 번대 삼십팔 번, 삼십구 번, 삼십칠 번은 서로 번갈아서 이렇게 나온다. 그거는 정말 패턴은 잘 지켜가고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. 단번대는 꼭 있을 거라 그랬죠. 근데 한 개가 나왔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. 저는 단번대 한 두 개 정도 나오고 십 번대에서 한 두세 개 나오고, 음, 그 정도로 나왔으면 딱 좋았는데 세세 번호에서는 제가 적중을 빗나갔다. 그리고 칠 번대를 또 따라가 봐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같은 패턴의 번호들이 나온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큰 틀에서 맞고, 어, 삼십 번대 요 번호 그 어떤 패턴들은 잘 맞췄는데 세세 분석에서는, 어, 제가 잘 못 맞췄다. 아, 조금 솔직히 말씀드려서 좀 어려웠다. 저도 그렇게 봅니다. 근데 또 하나, 어, 고무적인 것은 우리 일 등 키 찾기에 거기 보면은, 에, 야, 저도 이제 잠시 보니까 거기에, 에, 앞쪽에 십삼 번하고 삼십팔 번이 아, 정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일 등 키 찾기에서는 정말 참고할 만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번에는 여기에, 어, 세 개밖에 없습니다. 세 개면은 뭐, 어, 여기에 전체적인 큰 틀하고 여기 세 개 있으니까 오십 점 정도 저는 뭐 그렇게 예상했다 보고요. 아, 그러나 세세 분석에서 여기에서 조금 부족했습니다. 야, 이번에 칠 번이 또 나올 줄은, 야, 여기에 단번이 있을 거로는 알았는데 여기서 이 번, 사 번, 야, 그 정도에서 한번 나와줬으면 어떨까 싶은데요. 칠 번이 여기서 나오고 십팔 번이 전전에서 나왔네요. 십팔 번이 또 나와버리고 칠 번이 여기서 나오고 이을 수는 없으면서 전전에서 좀 나왔다. 음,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뭐 특별히 이 조금 복귀를 하더라도 복귀가 전체적인 번호가 세세 번호에서 좀 틀려서 그런지 복귀가 좀 명확하게 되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. 막 그러나 전체적인, 에, 어, 이 큰 포인트, 에너지 포인트하고 어, 그 정도는 한 반 정도는 맞췄다 이렇게 보겠습니다. 야, 우리 구독자분들이 지금, 에, 거기에 안 오는 거 보니까 사 등 이상 당첨된 분의 카톡이 좀 안 오는 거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조금 아, 좀 많이 맞춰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. 우리 상위, 에, 당첨 여섯 개에는 두 개가 나왔는데 예전에 강하신 분들 중에는 또 그렇게 정확히 맞추신 분이 없어요. 조금 어려웠다. 전체적으로 그렇게 보겠습니다. 자, 구백 회차 복귀는 조금 뭐 명쾌하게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냥 이, 이 정도로 해서, 예, 복귀 마치겠습니다. 편안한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